평상시보다 조회수가 확실히 많았어요. 왜 했냐? 어떻게 했냐? 얼마가 들었냐? 얼마나 걸렸냐? 난 어떻게 할까? 일일이 답변 드리다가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20대의 마지막을 평생 남기고 싶었어요. PT를 일주일에 한 번, 나머지는 홈트레이닝을 했어요. 불사조창을 하는 무게 조절 덤벨인데요. 20만원에서 30만원. 와! 자, 요거 숄리 바이크.
사과쌤.
숄리 바이크. 자, 숄리 바이크. 요건 제가 제일 고민을 했어요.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14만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제가 옷걸이로만 쓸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다른 것은 안 그런데 이건 유산소잖아요. 제가 유산소를 집에서 과연 할까라는 생각. 그래서 트레이너분이 이거 필요하다, 사야 된다 했는데 안 사고 계속 버팅이다가 중고로 샀어요. 중고로 4만원에 샀어요. 중고 알아보세요. 이게 많이 풀려가지고 중고도 많아요. 옷걸이로 쓸 줄 알았는데 나름 뭐 유튜브를 보거나 책을 보거나 하면서 보면은 조금 타지더라고요. 지금처럼요. 저는 기구 비용은 총 31만원 들었네요. 자, 식단, 단백질 보충제는 안 먹었어요. 그냥 엄청 막 찾아봤는데 저 정도 원하는 목표에 따라 다르겠지만 제가 목표한 바에 따르면 뭐 그렇게 단백질 보충제까지 먹어야 될 필요는 없다 판단됐고요. 닭가슴살은 랭킹닷컴이라는 곳에서 샀어요. 여러 군데 꽤 모여 있어서 좋아요. 100g당 가격이 나오는데 저는 한 1,000원에서 1,200원 사이면 샀어요. 근데 이건 그때그때 시세에 따라 달라지겠죠. 거의 반값이라서 생 닭가슴살을 사서 해먹은 적도 있는데 너무 불편했어요. 전자레인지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 최고 좋은 것 같아요. 요즘 아예 실온에 보관하는 것도 있던데 그냥 저는 좀 맛이 없더라고요. 보통 점심에 특별한 일이 없으면 닭가슴살이랑 간단한 것만 하나 가져와서 먹었는데 점심값도 아끼게 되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식단은 오히려 저는 돈을 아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점심에 닭가슴살 먹고 저녁은 그때 당시에 초반에 좀 야근을 많이 해가지고 야근 식대가 나왔는데 그렇게 하니까 그냥 오히려 저녁은 외부에서 사 먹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냥 저 하고 싶은 대로 했어요. 막 식단을 막 타이트하게 하진 않았어요. 오히려 돈 아끼는 의미에서 단백질을 좀 더 공급하고 탄수화물 줄이면서 식단을 조절했다. 자, 돈이 가장 많이 든 PT 비용, 퍼스널 트레이닝. PT는 바디 컨설팅이라는 곳에서 받았고요. 제가 대표님하고 직접 아는 사이여서 거의 막 지인 초초초초 할인가로 했지만 원래 기본적으로 1대1만 되는 좀 비싼 곳이라서 32회에 176만 원이 들었어요. 여기가 원래 비싼 곳이라서 지금 제가 뭐 소개를 해드린다고 해도 이 가격에는 안 될 것 같아요. 참고만 하시고요. 일주일에 한 번 하기로 했는데 초반에는 뭐 2주에 한 번 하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2018년 2월부터 시작했는데 거의 10개월, 11개월, 1년 정도 됐는데 총 32회로 추가 요금을 끊지는 않고 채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사진 촬영비, 이게 처음엔 이게 그렇게 많이 들진 몰랐는데 그것도 은근히 가격이 나가요. 지인들 중에 사진 작가님들이 있어서 좀 부탁을 할까 했는데 이게 막 돈을 덜 내고 이것저것 요구하기 좀 그렇고 해서 바디 프로필을 전문적으로 찍는 분한테 가서 마음 편하게 찍고 오자 해서 돈을 다 내고 그냥 정확하게 온라인으로 신청을 해서 찍었어요. 저는 스튜디오 아베크라는 곳에서 했고요. 홈페이지에서 뭐 body reservation 이렇게 누르면은 가격이 엄청 상세하게 분류되어서 나와 있어요. 바디 두 컷이면 얼마, 네 컷이면 얼마, 욕조를 추가하면 얼마 더 추가, 모래를 추가하면 얼마 더 추가, 막 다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참조를 해보시고요. 그리고 저는 기본 중에 기본 바디 두 컷해서 25만원, 거기에 헤어랑 메이크업 추가해서 6만원 추가, 여자는 10만원이래요. 해서 총 31만원이었고요. 여기까지 다 합해보니까 총 238만 원이네요. 운동기구가 남았고요. 사진이 남게 되겠고요. 한 달 뒤에 사진은 보정해서 돌려준다고 해요. 그리고 몸이 남게 되었네요. 네 번째, 얼마나 걸렸냐? 이거를 물어보고 자기는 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2월부터 했으니까 거의 1년 했죠. 너무 긴가요? 근데 제 생각은 그래요. 결국 운동이라는 거는 평생의 외모와 건강을 위해서 잠깐 하고 말 게 아니잖아요. 갑작스런 몸 만들기로 어디 상하고 다치고 이러는 것보다 긴 기간을 잡고 천천히 꾸준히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요. PT를 받는 날 제외하고는 하루에 1시간 이상 운동한 적이 거의 없거든요. 30분에서 1시간 정도 운동을 했고요. 사실 못한 날도 엄청 많았어요. 트레이너 선생님 보면 안 되는데, 운동 어차피 조금이라도 평생 해야 해요. 그렇다면 평생 유지할 수 있는 운동을 배우고 나한테 적용을 해보면서 그렇게 몸을 만들어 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리고 PT 50회, 100회 이런 식으로 끊으면 회당 가격은 싸질지 몰라요. 근데 일주일에 여러 번 들으면 결국 같은 시간 동안 내가 총 내는 돈은 더 많잖아요. 같은 시간 동안 내가 버는 돈은 똑같은데, 그것도 뭐 생각해 보실 수 있겠죠. 물론 여러 번 듣는 게 훨씬 더 운동에 효과적이고 당장 도움이 되고 좋을 거예요. 근데 제가 어릴 때 학원을 많이 다녀서 혼자 공부하기 힘들어했던 것처럼 또 너무 PT에만 의존을 하다 보면 점점 트레이너 선생님 없이는 운동하기가 힘든 존재가 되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다섯 번째, 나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 부분은 개인차가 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바디프로필 목적이다, PT를 받으시는 게 가장 편한 길이긴 해요. 마라토너도 페이스메이커가 있듯이 누군가 도와준다는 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트레이너가 자기랑 잘 맞아야 될 텐데요. 그걸 확인하려면 처음부터 횟수를 막 끊는 것보다 적게 끊고 한번 겪어보고 나서 그 다음에 할지 말지 결정하는 게 더 좋은 방법이에요. 돈이 부담되시면은 공부할 때 인강 들으면 더 저렴하듯이 운동도 인강 같은 것들이 있으니까 참고해보시고, 돈을 꼭 굳이 내지 않더라도 막 나이키 앱, 유튜브 좋은 운동 영상들 많이 있으니 따라하면 좋다고 생각해요. 물론 인강 시장이 커져도 학원도 계속 존재하고 과외가 계속 있는 것처럼 인강으로 한계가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분명히 인강만으로도 잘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도 아침에 회사 가기 직전에 운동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때 뭐 근력 운동이 하기 싫으면은 유튜브로 스트레칭, 요가 이런 거 보면서 좀 따라하고 그랬어요. 그렇게 중요한 건 당장 운동 시작하시는 거, 오늘부터 당장. 그리고 탄수화물, 국물 음식, 술 줄이고 단백질 좀 늘리면 내 삶의 뱃살이 조금씩 달라지더라고요. 마지막으로 하기 정말 잘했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연락 오는 것들 중에 질문과 함께 그 얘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걷고 다녀. 쌤 덕분에, 형 덕분에 삶의 의지가 더 생겼어요. 제 강의 주제 중에 동기부여가 있는데요. 따로 동기부여에 대한 강의, 저의 말이 아니라 제 삶으로 다른 이들에게 동기부여를 해주는 이 기쁨이 너무나 저는 지금 행복하네요. 정말 이렇게 하루에 비타민이 되어가고 있는 게 아닐까요? 지금까지 성장할 수 있는 모든 것 하루의 비타민 사과쌤이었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도 봐요.